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 두 원, 씨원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고요. 씨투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. 자, 일, 삼에서 만나는 점을 P라고, 씨원이 x축과 만나는 점 중에서 x좌표가 영보다 큰 점, 자, 작은 점을 Q, 씨투가 x축과 만나는 점 중에서 x좌표가 일보다 큰 점을 R이라고 하자. 그 그림에 다 있습니다. O P, O R, Q R. 자, O P. 자, 이거 반지름이죠? 여기 일이고요. O R. 자, O부터 R까지. 여기 일이고, 이 반지름이 여기서 small r, 소문자 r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. 그리고 큐알, Q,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렇게 됩니다. Q부터 R까지 길이. 자, 등비수열 이룬대요. 그럼 써보면은 오피는 일이죠. 오피가 일이고요. 오알은 O부터 R까지는 일 더하기 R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큐알, Q부터 R까지는 자, 요만큼 길이가 이죠. 이 더하기 R 이렇게 됩니다. 자, 순서대로 등비수열 이룬다. 등비중항 이용하면 되겠죠? 가운데 거의 제곱이 곱한 거랑 같습니다. 자, 가운데 거 제곱이요. 일 플러스 R의 제곱이 두 개 곱하면은 이 플러스 R. 전개시켜보면요. 일 더하기 이알 더하기 알제곱이 이 플러스 R. 좌변으로 다 넘겨보면요. 알제곱에 R 넘겨서 빼주면 R이고요. 이도 넘겨서 빼주면 마이너스 일은 영. 이 차 방정식이죠. 일 차 방정식 근의 공식 또는 인수분해인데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집어넣겠습니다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요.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해주면 플러스 사. 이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오. 반지름 길이 양수죠. 양수니까 마이너스는 안 되고 플러스만. 그래서 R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. 그쵸? 묻는 문제가 씨투의 반지름 길이 R값 구하는 거죠. 이 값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